오케이. 야, 쟤 왜 이렇게 빨라? 이미 넘어갔어. 어? 잠깐만, 쟤 미리 풀었다. 시험지 받자마자 미리 풀었어. 아, 개 짜증나는데? 아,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나 많이 넣었다. 이것만 센에서 30문제 풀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극소가. 나이스. 미분해볼까? 4번까지도 괜찮았어. 자, 그런데 잠깐만요. 이게 무슨 문제지? 갑자기 신유형이 <laughs> 나와버리면서 미미미 또다시 등장. 오해저주. 여기서 여러분들 4, 5등급 이하가 벌써 흔들려요. 5번부터는 나 진짜 너무 빠른데? 심장이 두근두근. 어법은 좀 억까예요. 듣기 풀다가 어법 풀고 싶잖아. 그래서 다다다 넘긴 다음에 어법 왔어. 아, 이거 무조건 맞춰야지. Rely on. 오케이, 이거 맞는 것 같고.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인데 뭐야? Which expresses the 뭐야 2번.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 다시 듣기로 가죠. 자, 29번 틀렸어. 잠깐만! 이거잖아. 왜 그래? Mathematics. 레전드 방송이죠. 여러분들 시작부터 레전드 게 뭐냐면 4월 모의고사인데 5월에 봤어. 왜냐하면 경기도 교육청에 여러분들 보안상 이슈가 있었고 미뤄지게 됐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사실상 문제가 뭐냐, 바로 육모예요. 그러니까 고3 친구들 뭐겠어? 어? 좀 어렵게 오늘도 조퇴했는데 어? 잠깐만, 이제는 핑계가 없어. 어? 선생님, 자 6월 1일날 조퇴하는 핑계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카드를 갖다 5월에 싸버렸어. 인정? 그래서 이제 허수시 고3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더 이상 조퇴는 못하겠는데? 이런 느낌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수학이 거의 재앙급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5번부터 막혔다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레전드 방송. 진짜 5번부터 막힌 거 진짜 레전드야. 그래서 요걸 좀 한번 여러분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국어부터 가죠. 예. 국어가 여러분들 이지 국어 시대, 이지 국어. 왜냐하면 2, 3 수능 3월 학평도 여러분들 사실상 80점대 후반부터 90점대 초반 그렇게 힘을 주진 못했거든요. 그리고 오탈자까지 있었죠. 근데 지금 3호까지 세 번 연속 시험 자체가 비문학 같은 경우도 맛있지가 않고 문학 같은 경우는 조금 더러워요. 굉장히 여러분 맛없는 느낌의 연속이랄까? 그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고3 친구들이 진짜 이건 진짜 사설스러운데? 이런 어떤 좀 반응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국어 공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친구들, 이런 느낌인데 이거 6, 9모 봐야 됩니다. 국어 표점이 작년에 낮았기 때문에 올해 2, 4 수능에서 표점에 힘을 줄지 요걸 한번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1컷 예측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지금 일단 화작 기준 96이에요. 자, 이거 뭐냐면 N수생들이 엄매가 훨씬 많긴 합니다만 이거 N수생 들어왔을 때 100점으로 가까워질 수 있다라는 거야. 이 정도면 상당히 쉬웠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엄매 1컷이 한 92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원점수 한 4점 차이를 보이지만 그래도 N수생들이 지금 안 들어온 상황으로 봤을 때 보정을 조져버리면 1컷이 100점에 수렴할 수도 있는 국어는 조금 쉬운 시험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공통부터 좀 보면은 여기 뭐가 나옵니까 여러분들? 율곡이인데요. 자, 율곡이의 책 속에 이치를 밝혀 이를 실천한 독서를 강조했다. 그리고 이러한 독서에 벗어난 그릇된 독서법, 이걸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들? 허수공부법이죠. 율곡이의 허수공부법. 진짜 레전드 방송. 조선시대 여러분들 이 시대부터 허수가 존재했다라는 거, 이걸 밝혔다는 거죠. 지금 책만 있는 병통, 마음만 앞서는 병통, 그 다음에 책상과 자신의 유리된 병통, 그리고 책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한 병통, 사병통. 그래서 사허수. 4월까지 국어 공부 진짜 안 하나? 아직도 여러분들 강기문 안 끝냈어? 이런 친구들 좀 저격이에요. 독서이론 여러분들 3호 때 1, 2, 3번 틀리잖아? 나락가요 진짜로. 이 정도면 진짜 정신 차리죠. 국어로 최저 안 맞출 거지. 그건 알고 있는데 잠깐만, 여러분들이 최저를 영어 사탐으로 맞추지만 충분히 여러분들 국어 못하면 미끄러질 수 있다라는 거야. 밥을 못 처먹어. 수능날 수시 때 선생님하고 맞짱을 떠야 돼. 상담은 기싸움이야. 근데 여러분들 낮은 국어 성적 가지고 지금 선생님이랑 기싸움 펼칠 수 있겠어? 없다란 말이야. 1번부터 3번 틀리지 마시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일단 이거 보자마자 여러분들 무슨 생각 드셨어요? 일단 4번부터 9번의 특허인데, 야, 가나 통합지문에 사회? 맛이 없어. 인문 가셔야죠. 보통 공통은 여러분들 인문 나와주면서 중국의 역사에서 이런 느낌, 그 다음에 헤겔 철학은 이런 느낌, 인문수라고 있죠. 사학, 철학 이런 느낌. 근데 헤겔 어디 갔어? 영어로 갔어. 잠깐만, 통합지문에 써먹어야 되는데 영어로 가셔서 34번으로 죽고 싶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어하고 국어에 좀 논아먹기? 이런 측면들이 있죠. 그래서 여기는 특허 청구 범위에 대한 내용이었죠. 나 같은 경우에는 또 두 개 두 개 쪼개죠. 구성요소 완비의 원칙, 균등론. 그리고 또 뒤로 가면은 직접 침해가 예상된 행위 역시 간접 침해 이런 식으로 둘둘. 그래서 직접 침해, 간접 침해 나누고, 근데 요 정도는 받아먹을 수 있잖아. 한 문단 건너뛰기? 우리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유기성, 레전드 방송 모든 국어 강사 외친다. 유기성, 유기성, 유기성. 그거 여러분들 거의 1문단, 7문단까지 가버리잖아. 가장 어려운 문제가 이 정도였다. 그래서 오답률 2위하고 3위가 나와요. 7번, 8번. 자, 요게 이제 오답률 2위였고요. 현역 친구들은 어려웠죠. 근데 내 생각에는 글쎄요, 요 정도는 좀 버텨줘야 된다. 그래서 정답 몇 번입니까? 3번이죠. 병이 자신의 발명을 특허 출원하였을 때 일부 구성 요소가 갑의 발명에 해당 요소보다 상위 개념에 속함으로 신규성을 인정받을 수 없겠군이죠. 정확히 반대. 하지만 지문에 그대로 있었다. 그래서 어렵지 않았다라는 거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번이 오답률 3인데 정답 먹겠습니다. 3번이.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C가 해당 용약을 생산하고 판매하지 못했다면 간접 침해에 해당하지 않는다. 생산만 해도 성립해요. 생산만 해도. 이것도 뭐겠습니까? 마지막 줄에 있었죠. 전부 다 있던 내용이기 때문에 가나지문 버티기만 했어도 맞출 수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오답률 1위가 독서가 아닙니다. 엄매하고 화장 모두 다 오답률 1위가 독서가 아니야. 오답률 1위가 여러분 문학이에요. 문학. 방구석 평가원장이 평가했을 때 약간 느낌이 맛이 없잖아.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 인문지문. 근데 인문지문에서 여러분들 좀 개소리가 나오죠. 뭐 같습니까 여러분들? 그는 흰 말은 말이 아니다. 레전드 방송 진짜. 공손룡씨 미친 판단. 그래서 예전에는 충분히 여러분들 이러한 철학도 좀 펼쳤다는 거죠. 내용이 몇 개가 없어. 공손룡하고 후기 묵가 요거 그냥 대비. 이것도 전형적인 이항 대립. 공자 싹 긁어냈으면 어렵지 않지 않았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오답률 4위인데요. 옷이 없어. 지금 네가 들고 있는 옷은 뭐니? 옷이 정말 없다는 게 아니라 빨간 옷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들 D하고 E가 같나요? 다르죠. 잠깐만요. 정답 4번. D라는 명과 E라는 명이 같은 대상을 지시하고 있으므로 요것만 봐도 알잖아. 요 내용만 봐도. 그치? 그리고 요건 이제 기술인데 글쎄요, 전기화학식 가스 센서인데 이제 불 나는 거 좀 조심하시고, 요런 이제 16번이나 요런 보기 같은 경우도 많이 좀 주면서 푸는 느낌? 밥을 떠먹여 줄 때 입 안쪽에다 거의 쑤셔 넣는 그런 느낌이 좀 나기 때문에 원래 여러분 이런 거야. 수능에서 늘 내던 어떤 그 패턴? 2, 3 수능 감성을 지켜주는 게 교육청의 좀 맛이 아닐까 싶은데 정말 교육청스러웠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국어 지문을 그렇게 좋게 평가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 고전시가하고 원래 수필을 엮잖아. 근데 고전시가 두 개 뭡니까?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러고 6, 9월에 나오면 진짜 레전드인데 원래 현대시 두 개 땡땡이 딱딱 쳐야 되는데 이호민의 서우가 주호민 아닙니다. 남동엽 아닙니다. 남극엽 애경당 12월가. 잠깐만, 이런 가나지문은 뭐냐면 수필하고 같이 가야죠. 맛이 없잖아. 입맛이 뚝뚝 좋대 말이 없잖아. 중요한 건 뭐냐, 오답률 1위가 18번 말이 됩니까? 이거 가나의 공통점이 오답률 1위?
이건 진짜 역사상 우리가 찾아봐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언매하고 여러분들 화작 합쳐서야. 아, 그러니까 이만큼 독서가 좀 애매했다라는 거고. 근데 여러분들 진짜 더 레전드가 뭐냐면 3번이 정답인데 말이죠. 이게 고2 3모 때 1등급 70점대 레전드 방송. 거기도 오답률 1위가 이거였어. 명령형 어미. 교육청이 명령형 어미 사랑해 여러분들. 뭐 하소서 여러분들 술 부어라. 트렌드와 맞지 않더라도 문제를 부어라. 교육청이 지금 너무 세게 명령을 하고 있다는 거. 이게 조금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에선 아해야 걱정 마라. 나에는 여러분들 자옥이 편인한 게 한식비 개였도다. 아해야 술 먹어라. 미미누 데일리샵 광고 저격. 자, 이런 느낌으로 명령형 어미, 이게 오답률 1위 정도면 독서에서 너무 힘이 없었다라는 걸 반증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요런 게 조금 크지 않나. 그리고 22번에 이것도 5인데 정답이 3번인데 서리적 표현은 찾기가 쉽습니다. 냄새나지 않는 자가 누구인가? 여러분 다 냄새가 난다라는 거죠. 누가 봐도 서리적 표현. 자, 이거 못 찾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쭉 가서 다해 여러분들 관청에 바치는 것도 그 양을 다 치시면 이득이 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이득이 없다라는 거. 근데 진짜 짜증나는 건 뭐냐면 왜 현대시하고 수필을 엮죠? 그러니까 요 판단이 굉장히 최근 스타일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국어는 한 요 정도까지 공통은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뭐 볼 게 없습니다. 언매라도 좀 볼까? 언매? 음운변동. 요게 이제 그나마 언매 오답률 5위. 교체, 축약, 탈락, 첨가. 요 내용 좀 어렵지가 않은데 값없이 교체와 탈락이 한 번씩 일어난다는 거죠. 먼저 교체가 일어나고 올라가고 탈락까지 일어나는 딱 구조. 단어가 적기 C와 짝을 이룬다 했잖아요. 리을 기역 여기서 한 번 일어나고 이응으로 바뀌는 비음화까지 딱 일어나면서 레전드 방송. 그래서 정확히 이제 3번이 정답이다. 38번이 언매 기준 이게 오답률 2위. 부속 성분이면서도 서술어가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성분이에요. 여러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밤이 새도록 토론하였다. 우리는 토론하였다. 말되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런한 동생은 나와는 달리 일찍 일어난다. 동생은 일찍 일어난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서 있는 아이가 특히 재주가 있게 생겼다. 저기 서 있는 아이가 생겼다. 레전드 방송 꼭 필요하죠. <laughs> 이거 없으면 안 돼. 5번 정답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9번 정답률 3이고 정답은 4번. 이것도 쉽습니다. 대왕께 바치니 대왕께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고라 했으니까 정확하게 여러분들 목적어가 지시한 대상이 아니죠. 정답 4번. 잠시만요. 요 정도 언매 내용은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줘야 하잖아. 그치? 육모 가기 전에 여러분들 이 정도도 안 돼 있다? 언매 나가라. 국어 같은 경우가 연속적으로 조금 작수, 그 다음 3모, 4모 때 뭔가 데미지를 못 주다 보니까 이러면 이제 공부를 안 하거든요. 현역 친구들 내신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공부량이 급격하게 떨어져. 그래서 현역 친구들 6모 때 조금 N수생들이 들어오는데 거기서 그렇게 쇼부를 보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6모 때 국어 난이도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앞으로 현역들의 생사 여부가 결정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4모 여러분들 국어는 여기서 좀 넘어가고요. 수학이 1등급 커브 81로 예측되고 확통. 자, 근데 미적분이 EBS 77까진 가는데 메가스터디 73에서 75까지 봐요. 고3 때 볼 수 없었던 등급 컷이거든요. 수학이 여러분들 고1, 고2도 80점대까지 준단 말이에요. 근데 현역들이 무더기로 무너진다. 진짜로. 그리고 이제 기하가 79 정도까지 예측은 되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차이가 좀 벌어진다는 거. 이거 엄청난 차이. 70점대? 진짜 저 정도 역사 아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진짜. 자, 일단 가볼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야, 쟤 왜 이렇게 빨라? 이미 넘어갔어. 어? 잠깐만, 쟤 미리 풀었다. 시험지 받자마자 미리 풀었어. 아, 개짜증나는데? 아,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나 많이 넣었다. 이것만 센에서 30문제 풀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극소가. 나이스. 미분해볼까? 4번까지도 괜찮았어. 자, 그런데 잠깐만요. 이게 무슨 문제지? 갑자기 신유형이 <laughs> 나와버리면서 미미미 또다시 등장. 오해저주. 여기서 여러분들 4, 5등급 이하가 벌써 흔들려요. 5번부터는 나 진짜 너무 빠른데? 심장이 두근두근. 근데 이 천천히 한번 써봐야 돼요. 여러분 평균 변화를 공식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h 플러스 1 마이너스 1분의 f h 플러스 1부터 느낌 너무 없죠. 1 플러스 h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h제곱 플러스 2h 플러스 3이다. 여기까지 쓸 수 있었다? 너 진짜 그냥 개념 때려잡았어. 개떼잡 제대로 들으셨어. 아니 왜 이런 패스 끊어놓고 안 들어? 그러니까 정승제 쌤 강의를 끊고 정승제 사생팬만 봐. 잠깐만. 그러니까 선생님 저 꼰대이 나온 것도 봤어요. 그만 그만. 그러면 옆에 F prime이니까 너무 예쁘게 나오잖아. limit 바로 걸어버리죠. 아, limit h가 0으로 갈 때 바로 F prime 1. 어? 진짜? 문제가 갑자기 예술이 되네? 갑자기 여러분들 4번 문제가 시냅스가 되면서 어? F prime 1? 잠깐만. 근데 여러분 시간 개 많이 지나있고 이런 측면들. 여러분들 정답도 5번인 게 진짜 레전드인데 진짜 5의 저주였다. 제 생각에 이제 조금 어려운 구간에 한번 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12번이 여기부터 오답률이 높더라. 근데 이건 여러분 치환을 해야죠. 치환을. 코사인 x를 t로 치환해서 출발했으면 정말 나쁘진 않죠. 그래서 우리가 걸리는 구조가 실근의 개수가 3개나 했으니까 코사인 x는 t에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뭐 요렇게가 최종적으로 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치환만 했으면은 잘. 근데 기본적으로 삼각함수 빵이 좀 심하다 보니까 조금 오답률이 높았던 것 같긴 한데, 근데 저는 더 레전드인 게 뭐냐면 12번. 와, 이게 예전에 저 때는 어둠의 공식이었어. 넓이 공식이. 빛 우진이 등장하기 전까지. 이것이 드디어 빛의 공식이 됐어. 인정? 12번에서 이걸 알았다면 좀 빨리 풀리지 않았을까, 요런 생각이 좀 듭니다. 와, 13번. 일단은 문제 자체가 건들기가 너무 싫어요. 요게 이제 K 사인 X고 요게 이제 코사인 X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선분 AB를 3대1로 외분한 점 또 나왔네. 외분점 내분점 이거 그만 건들면 안 돼. 나 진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확 짜증이 몰려. 그지? 심지어 탄젠트까지 써야 되는 이 느낌. 탄젠트의 주기가 파이잖아요. 여기 같으면 코사인 있고 사인 있기 때문에 바로 분수화해서 탄젠트의 주기가 파이기 때문에 여기가 파이 플러스 t야. 그리고 여기 3대 1로 이제 외분한 점이기 때문에 이 지점, 이 D의 X좌표가 요게 이제 1대 3이기 때문에 2분의 3 파이 플러스 t가 되는 거죠. 요 느낌. 대칭성과 주기성을 거의 모두 활용하지 않으면 쉽지 않은 문제였다. 한 6위에서 7위 정도 지금 랭크돼 있어요. 13, 14, 15 다 털렸다는 애들이 정말 많습니다. 14번은 기역을 풀면 니은에 도움이 돼요. 니은을 풀면 디귿에 도움이 돼요. 아니 디귿도 결국 식이 다 나오고 돼요. 이게 식이 이미 나와. GT가 D까지 가면은 기역 니은을 끝냈잖아? 그럼 GT가 나와요, 여러분들. 0에서 T가 2분의 1 사이일 때, 그리고 2분의 1에서 1 사이일 때 이게 식이 다 나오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제 우극한하고 좌극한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니은이 좀 많이 빡셉니다. 니은이. 14번 역시나 풀 수 없는 문제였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5번은 커뮤니티 반응 좋아요. 자, 왜 좋냐? 작수 느낌 난대. 자, 작수 뭐겠습니까? 아, 주변에서 와리가리. AO가 1보다 작을 땐 어떻게 될까? 그리고 AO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떻게 될까? 이러면서 나 조건에서 찢어먹기. 요 구조가 상당히 여러분 작수 느낌이 났다. 이런 평가 좀 강하더라고. 근데 뭐겠습니까? 작수 언급을 누가 할 수 있냐면 N수행이 할 수 있어요. 역시나 뭐겠습니까? 방구석 평가원장이라는 거죠. 이런 구조. 주변에서 찢어먹기 한 요 느낌. 수열 문제 굉장히 퀄리티가 높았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지만 역시나 풀지 못했습니다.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열, 수원 파트를 인강이나 대치동 학군지 중심으로 열심히 공부했을 때 가장 핫한 문제 공통에서 몇 번? 바로 20번입니다. 나만 알고 있는 거 아니지? 이런 문제 진짜 나만 맛있는 거 아니지? 이 느낌. 바로 여러분들 SN이 보자마자 0을 지나는 2차 함수다. 이거를 여러분들 수열의 합 자체를 함수적으로 한번 바꿔본 친구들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N은 7, N은 8의 최소값이야. 그러니까 N은 7하고 N은 8이 똑같다는 거는 계속 음수로 내려가. 여기서 최소값 찍고 N은 7일 때, 그리고 여기까지도 0을 합했기 때문에 똑같이 최소가 된다는 거죠. N은 8일 때 요런 느낌. 그래서 뭐겠습니까? A8이 A1 플러스 7D가 빵이 된다는 거죠. 여기부터 출발하고 바로 그래프로 들어갔으면은 이쯤에서 이제 SN이기 때문에 값이 똑같죠. 7, 8에서. 그리고 8보다 M이 크다. 그러면은 여기 절대값이 붙어 있으니까 이러면서 여기가 M이고 8보다 크니까 여기가 2M이지 않을까? 바로 이 상상했으면은 마이너스 162, 162 하면서 맞출 수가 있었던 문제. 그래서 20번이 뉴런 들었으면 맞출 수 있는 문제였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1번인데요. 아, 외접원. 이게 진짜 이거 요즘 많이 하지 않나? 삼각형의 외접원 이 구도 진짜 많이 하지 않냐? 일단은 코사인 값이 똑같기 때문에 각도가 똑같다는 얘기일 테고, 아, 여기부터 뭔가 중학교로 계속 애들을 보내버려. 지금 수능이 뭐냐면 타임머신 수능이에요. 지금 수능 수학이 타임머신 공부법인데 자꾸 과거로 돌려보내. 수능에 필요한 도형을 다시 캐치해서 해내야 된다는, 그러니까 그런 강좌를 깐 선생님들의 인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죠? 그래서 원을 그려야 되는데 진짜 여러분들 거의 5일을 그렸는데 미안합니다. 원 어제 원에 <laughs> 사인 법칙 최소 2번 정도는 쓰는 것 같습니다. 사인 법칙 2번. 길이 표시하다 보면은 맞출 수 있으나 수학을 여러분들 많이 하지 않았다면 이런 식으로 발상하고 쭉쭉 이어가는 게 쉽지 않지 않았을까. 기본적으로 사인 코사인 나오면은 4등급부터 거의 못 건드린다 보면 되는데 글쎄요, 21번 어렵습니다. 하지만 진짜 레전드 방송. 여기까지는 괜찮았거든 나. 이거 다 조건 이거 합치는 걸 못했어. 이걸 못하겠더라. 바로 보자마자 일단 G prime 무조건 하죠. G prime 1이 극값을 갖기 때문에 무조건 0이 나오죠. 그래서 A는 1로 이제 나옵니다. 여기까지 했죠. 아, 여러분들. 네, 솔직히 대부분의 수험생 여기까지 했어요. 여러분. 마이너스 2에서 2 구간은 이게 좌표까지 딱딱 떨어지거든요. 뒤에 이제 B로 해가지고 요 그림을 뽑아내는 거를 나의 두 번째 조건하고 다하고 합산해서 계산해야 되는데 요게 좀 너무 힘들어. 어려운 문제 연속. 13, 14, 15, 21, 20 다 틀리고 시작한다. 거의 이 느낌이어도 지금 일단 나머지 다 맞추면 1등급이에요. 문제는 나머지까지 빡빡했다는 거죠. 심지어 5번부터 시작되는 미친 헬스터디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려웠고, 확통은 제 생각에는 28부터 좀 거지 같긴 해요. 28. 확통 선택가 대부분 28, 29, 30 힘들었을 거예요. 28번 같은 경우도 홀수가 3개 깔리느냐 4개 깔리느냐 요걸로 경우를 나눴어야 됐고요. 29번 같은 경우에도 F4가 3이냐, F4가 4냐, F4가 5냐 무려 3개의 경우로 깔았어야 되고요. 30번 같은 경우는 경우를 5개를 깔아야 돼요, 여러분들. 왜냐면 AAA가 맨 앞에 배치냐, 그 다음 배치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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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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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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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냐 이런 식으로 5개의 경우로 나눠야겠다. 그래서 이거는 경우가 또 5개이기 때문에 아, 쉽지 않다. 확정 친구들 미끄럼틀 타고 바로 날아가는 거죠. 이게 쉽지 않았다. 문제는 이제 기하인데요. 기하가 진짜 문제가 뭐냐면 아, 제가 언급할 수가 없다는 게 가장 문제인데 올해 2024 때부터 100명 유튜브 찍으면 내년에 미적기하 시발점 듣고 옵니다. 진짜로 어느 정도 알아먹겠습니다. 그런데 예, 알아먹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기하 선택자가 없다라는 거죠. 기하가 3%가 안 돼서 수학 선택자 중에 진짜 없어. 미적분하고 기하는 1등 것이 70점대로 잡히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 이런 상황이 봉착하면서 아, 수학이 진짜 현역들의 거의 무덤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영어는 뭐냐면 듣기가 좀 빠르셨어. 이게 여러분 좀 익숙해지세요. 왜냐하면 수능날 여러분들 피똥 쌀 수가 있어요. 결국 수능날만 안 틀리면 되는 거야. 수능날만. 듣기 다 맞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줍잖게 여러분들 3, 4등급 이하 이 친구들 듣기 할 때 독해 가지 마세요. 몇 번 말해. 한 건이셔. 듣기를 틀리시는데 자꾸 빠르다고 찡찡대고 밖에서 여러분 포크레인 소리 났다 개소리 하지 마시고 잠깐만. 야, CS도 못 먹는데 왜 로밍을 가세요? 내가 실버긴 해. 그러니까 영어 초비면 하는데 초비 아니잖아. 왜 그래? 자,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영어가 3모 때 1등급 컷이 1.98이야. 미친 판단! 영어 안 하셔? 4모는 훨씬 쉬웠어요. 훨씬. 3모보다는 어렵지 않았는데 막 엄청 평이하잖아요. 억까가 다분히 있었습니다. 단어하고 소재가 조금 까다로우셔. 이런 것 좀 견뎌내셔야 돼. 왜? 이해를 못해도 풀 수가 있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법은 좀 억까예요. 듣기 풀다가 어법 풀고 싶잖아. 그래서 슉슉슉슉 다다다 넘긴 다음에 어법 왔어. 아, 이거 무조건 맞춰야지. Rely on. 오케이, 이거 맞는 것 같고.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인데 뭐야? Which expresses the 뭐야 2번. 오케이, nice. 그 다음 다시 듣기로 가죠. 자, 29번 틀렸어. 잠깐만! 이거잖아. 정확하잖아. 얘들아 잠깐만. 그러니까 뭐냐면 2번을 30%가 찍습니다. 영어 선택자에. 요거 조금 엇가셔요. 왜냐면 that which가 용법이 있어. 뭐뭐 하는 바인 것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명사절 접속사 that으로 봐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를 그냥 지시사로 보셔. 명사로. 그러니까 which의 선행사인 거지. 약간 성인 영어라 영어 원서에서 많이 나와. 자주 쓰지 않아요. that which. 이 that which에서 which 밑줄 오답률 1입니다. 이거 조금 억까 인정해줄게. 그런데 4번이 너무 여러분 ED 판단 뭐야? 자, 꾸며주는 거하고 수동이냐 능동이냐 이거잖아. 오감영어 안 들으셨어? That positive comments are more 비동사니까 아, 긍정적인 코멘트가 동기부여 되나요? 미치셨어? 코멘트가 동기부여 되냐고. 동기부여 주잖아. 이거를 4번을 지나치고 2번을 갔다라는 건 사람 아닌 거야. 이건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에서 in Hegel. 자, 왜 그래? 헤겔은 아니잖아 진짜로. 그래서 영어 풀다가 in Hegel 보자마자 피식. 진짜로. 반 전체 오열. 대다수의 고3 학생들 뭐냐면 in Hegel's 아, 35번 전체른과 관계없는 문장 너무 쉬워 이런 느낌. 읽고 싶지가 않게 만들잖아, 그지? 영어 같은 경우는 선지도 까다로운데 he subtly treats the universal as fundamental. 지금 universal이 짱짱맨이라고 헤겔은 말하고 있다고 나와버려 지문에. Seems to focus on the individual like 아리스토텔레스를 사실은 뭐뭐처럼 보이지만 but Treats the universal as fundamental. 이거 잡아냈으면 2번으로 갈 수 있다. 이거 왔다 갔다 거려. 개인도 중요하고 사회도 중요하고 약간 이런 것 같은데 다 해석이 안 돼도 이 문장만 해석됐으면 이건 충분히 가능했다. 이런 거죠. 헤겔 같은 경우는 오답률 4위였고요. 요거 같은 경우가 오답률 2위인데 아, 이거 뭔 말이야. For the final stage of repressible. 그냥 읽기 싫어. 그냥 바로 찍게 되죠. 그래서 문장 삽입하고 순서, 지시어, 접속어. 여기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Similarly A에도 너무 중요해. And that is because 그러면 A 앞에는 결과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That is 뒤에는 그다음 원이 나와야 되죠. 이것 때문에 앞에 있는 A가 일어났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근데 that is because 뭐 때문이냐면 unless we can control the world indirectly by maps. 서술어가 중요해. 이 세상을 지도에 의해서 통제하지 않았다면 우린 컨트롤할 수 없었을 거래. 그러니까 앞에 뭐야? 지도로 세상을 컨트롤했다는 내용이 나와줘야 되는데 either that it was the Europe a great map makers! 이거 안 잡으셨어. 잠깐만. 그래서 C하고 A를 연결하는 게 너무 좋고요. 그래서 that is because라는 인과관계하고 B에서 similarly라는 접속어 요거 두 개로 풀었어야 되는 문제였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CAB. 37번 까다로웠다. 넘어갈게요. 38번은 쉽습니다. 왜냐면 지시어 접속어, 지시어 접속어 2번 뒤에 to account for this multitude. 여러분들 this 플러스 명사 너무 세잖아. 앞에 이러한 다양성. 근데 주어진 문장 뭐야? Heterogeneous plurality, this multitude 연결되잖아. 너무 세다. 이 접착제를 왜 포기하는데? 정답 몇 번? 2번. 넘어가겠습니다. 38번이었죠. 오답률 5위였습니다. 자, 40번 가겠습니다. 40번 이게 왜 오답률 3위죠? 내 생각에는 B를 못 골랐어. B를. 근데 이게 요약문에 있는 단어가 그대로 주어진 문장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Were conditioned to prefer squares. 정사각형을 좋아해서 싫어해서. 이거 왜냐하면 inclination 뭐뭐 하는 경향이 있냐 아니면 opposite 반대냐, 그러니까 끌리냐 아니 끌리지 않냐 이건데 prefer 이거 뭐야? 13이죠. 근데 B에서 일단 단어가 어려워. 근데 B에 들어갈 단어가 있다니까. 요약문 믿어. 똑같아. 빈칸하고 똑같아. Exaggeration. 과장을 했다. 그럼 뭐야 정답? Severe, vague, subtle. 바로 severe 심각한 과장을 했잖아. Non-squareness 정사각형이 아니래. 그러면 여기다 연결시켜주고 B에 뭐야? Exaggeration. 딱 정확하게 꽂히는 거 너무 중요했다. 3호 영어 굉장히 저는 단어나 소재가 어려워서, 하지만 단어가 영어의 8알이에요. 8알. 단어 좀 외우세요. 단어 외웠으면 3호 영어 그렇게 어렵게 안 느꼈고 3모보다는 어렵지 않다. 하지만 뼈가 있는 문항들이 많았고 어법은 내 생각에는 약간 억까였다. 요렇게 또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여러분들 4모 리뷰해봤습니다. 특히나 수학 같은 경우는 고1, 2 때부터 수학 제대로 잡아놓지 않은 대부분의 친구들은 수학 그냥 우수수 5개, 6개, 7개 틀리고 시작했기 때문에 못 푸는 문제들이 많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영어나 국어, 특히나 국어 같은 경우는 80점대를 맞아도 여러분이 원하는 등급이 안 나올 거예요. 그런 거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5월에 본 4월 모의고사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6월 모의고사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